봐봐. 집어넣어야 돼. f prime x는 천천히 한번 해보자. 삼 엑스 제곱. 이상하면 얘기 좀 해줘. 에프에이 더하기 h는 여기다 a 더하기 h, a 더하기 h 집어넣은 거지. 그래서 a 더하기 h의 세제곱은 에프에이, 에프에이는 a 세제곱 더하기 h f prime a 더하기 세타 h, 여기에다가 f prime a 더하기 세타 h는 삼 에이 더하기 세타 h의 제곱. 왜 다시 썼어요? 나 틀릴까봐. 자, 전개 a제곱 졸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에이 세타 h 더하기 세타 제곱 h 제곱에 여기다 삼 곱했어. 맞지? 얘가 여기로 들어가야 돼. 맞지? a제곱 이 에이 세타 h 이 에이 세타 h h 제곱 세타 제곱. 자, 갑니다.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h 삼 에이에이치 제곱 h 세제곱 은 a 세제곱. 여기다 h 곱하는 거니까 여기에 h 곱하면 여기도 h. 맞지? 더하기 삼 에이 제곱 h 곱하면 육 세타 a h 제곱 곱하면 삼 세타 제곱 h 세제곱 삼 세타 제곱 h 세제곱. 지우승 h a 세제곱 a 제곱 삼 에이 제곱 h 삼 에이 제곱 h 지워지고 됐지? 뭐는 약분이 되냐면 h가 영으로 다가가는 친구니까 약분해도 돼. 다시 아까 뭐라고? 세타는 구하고 싶은 게 이거라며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세타를 읽어주는 게 중요하다고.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? h로 표시된 세타들이 들어가야 h를 대입해서 계산을 할 거 아니야. 뭐 그게 영분의 영 꼴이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든. 자, 그래서 어 h제곱으로 양변을 나눠주면 삼 에이 더하기 h는 여기도 육 세타 a 육 세타 a 더하기 삼 세타 제곱 h 이렇게 생겼대.
맞지? 삼 세타 제곱 h, a 세타에 관한 식이 필요하니까 삼 에이치 세타 제곱 육 에이 세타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h는 영이고 세타를 찾아야 된다. 세타에 관한 이 차식이지. 찾으러 간다. 세타는 짝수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얼마야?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래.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플러스 되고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얼마? 구 에이 에이치 곱하면 삼 에이치 제곱 이렇게 생겼다. 여기까지 될까? limit h가 영으로 가면 얘 영, 여기 영, 영, 영이니까 어? 영분의 영 꼴 나와야겠네. 해도 좋고, 그래서 얘가 플러스만 돼 해도 좋고, 또 어떻게 해도 돼? 또 이렇게 해도 돼. 어? 선생님, 여기 세타가 영과 일 사이라 그랬는데 여기가 마이너스면 영과 일 사이가 안 나와요도 괜찮아. 어쨌든 이렇게 생겼는데 limit h가 영으로 간대. 그러면 얘 뭐 하면 영분의 영 꼴이니까 유리화시키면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가자. 그래서 자리 바꿨다고 생각하면 되고 얘의 부호를 바꿔놓은 거지. 어쨌든 얘 제곱 분자 구 에이 제곱 구 에이에이치 삼 에이치 제곱 얘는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여기 삼 에이치 있고 루트 구 에이 제곱 구 에이에이치 삼 에이치 제곱 더하기 삼 에이 limit h가 영 플러스로 간다. h는 뭐 해버려? h 뭐 하면 돼? h 뭐 하면 돼? 약분하면 되지. 영분의 영 꼴 나왔으니까 얘 하나 없어지고. 그럼 구 에이 더하기 삼 에이치고 이제 h 여기 집어넣을 수 있는 거 넣어보자. 약분했으니까 넣을 거야. 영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얘는 영, 분자 구 에이. 얘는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얘 영 되고 얘 영 되잖아. 맞아? 삼 에이, 삼 에이, 육 에이 더하기 얼마? 육 에이 더하기 삼이니까 십팔 에이 이렇게 생겨.
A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A가 아니고 이 값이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.